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티지아이에프 아, 그리고 어, November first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여러분들. 네, 힘내시고 네, 겨울 준비 잘하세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 날짜 확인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Friday, November first, twenty twenty-four. 자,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의 연어는요, 기타 등등입니다. 기타 등등. 이거 딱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이티씨라고 그러죠. 이티씨. 근데 이제 보통 이티씨라고 발음을 하지는 않고 et cetera, et cetera 이렇게 하거든요. et cetera는 이거는 이제 그 라틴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et cetera. 그래서 어, 영어 같은 경우도 그 어디서 넘어온 말들이 더 자연스럽고 많이 쓰여지면 따로 만들지 않고 그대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et cetera 되게 많이 쓰는데 그거 말고도 또 많이 쓰는 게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가져왔어요. And so on, and so on 이렇게 and so on을 붙여주시면 이게 기타 등등이군요. And so on 나열하다가 뒤에다가 and so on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말을 만들 거냐면 저랑 저랑 관련 있는 말을 할게요. 제가 이제 좀 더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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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들을 즐겨요. 나는 어떤 어떤 운동들을 즐기고 뭐 등등을 즐겨요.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내가 즐기는 거니까 I enjoy 운동들은 어떻게 playing 하죠. playing. 그죠? I enjoy playing. 그 다음에 운동들을 쓸 거야. 어, 지금은 잘 안 하지만 사실은 basketball, 그 다음에 어, 테니스, 테니스는 요즘 하고 있죠. golf, 그 다음에 and so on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 어, I enjoy playing basketball, tennis, golf, and so on 이렇게 해서 뭐 등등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어, I enjoy playing basketball, tennis, golf, and so on 이러면서 뭐 테니스, 골프, 농구 등을 어, 즐겨 등등을 즐겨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nd so on 아까 말씀드린 et cetera, et cetera, et cetera, c를 세게 et cetera 이렇게 하거든요. et cetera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리고 and so on도 여러분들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기타 등등 느낌은 아니고 뭐 그런 것들 이런 느낌으로도 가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I enjoy playing basketball, 어, tennis, golf, 뭐 stuff like that 이런 식으로 stuff like that, something like that 뭐 그런 비슷한 것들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써요. 그거는 이제 약간 뉘앙스에 따라 다릅니다. 근데 여기서 기타 등등 좀 이어질 때는 지금처럼 and so on, and so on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당연히 et cetera도 여러분 기억해 놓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나열을 해보세요. 나열을 좀 이렇게 하면서 요거를 딱 넣어서 자연스럽게 써보는 연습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